안녕하세요. 당신의 예쁜 가슴을 책임지는 가슴주치의 멜론 언니 김주원입니다. 어느새 봄, 여름, 가을이 지나 겨울 2024년의 끝자락에 다다랐습니다. 연말은 한 해를 정리하면서 내년을 도모하고 진행했던 프로젝트들을 마무리하는 시기인데요. 멜론은 이 시기만 되면 또 다른 시작입니다. 매우 바쁘거든요. 가슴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이 유난히 겨울에 많으시기 때문입니다. 이맘때 방문하는 환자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면 여름은 더워서 절개 부위가 안 아물까봐 무섭다. 이왕 할 거면 추울 때가 낫지 않겠느냐 하면서 계절 때문에 수술을 미루었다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십니다. 오늘은 계절별 가슴 성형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성형하기 가장 좋은 계절은 어떤 계절일까요?
사실 딱히 어느 계절이 좋다고 정해진 건 없습니다. 가슴 성형은 어느 계절에 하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환자분들 입장에서 가슴 수술을 하기 좋겠다 싶은 계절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겨울 시즌입니다. 겨울을 수술의 적기로 여기시는 이유가 여름 수술은 더워서 힘들 것 같다는 인상 때문이기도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연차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차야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는데 무슨 상관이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연말엔 보통 남은 연차를 다 써야 하는 이슈가 있는데요. 가슴 수술을 하면 보통 2, 3일 안에 일상생활의 복귀가 가능은 하지만 전신마취가 동반되는 수술을 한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길게 쉬어주면 확실히 더 좋긴 합니다. 또한 겨울은 실내에서도 두꺼운 옷을 입는 추운 계절이라 수술한 티가 잘 나질 않습니다. 누가 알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 없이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수술을 하고 나면 보정 속옷이라는 걸 착용하게 되고 어떤 케이스는 가슴에 붕대를 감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여름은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겨울같이 추운 날에는 몸을 한 겹 더 감싸주니까 붕대 내복을 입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노출의 계절까지 반년은 기다려야 한다는 걸 꼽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좋은 시기는 여름을 앞두고 있는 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보정속옷 착용이 약간 덜 답답하게 느껴지는 시즌이기도 하고요. 노출은 많지 않지만 옷이 얇아지는 시기라 평소 가슴 수술에 고민이 있었다면 적당히 티를 낼 수 있을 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큰 건 비키니 시즌인 여름이 오기 직전 미리 가슴 수술을 해두면 여름이 왔을 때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마음껏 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름이 되기 두세 달 전부터 다이어트를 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남은 계절인 가을과 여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을은 선선하고 옷이 적당히 두꺼워지는 계절입니다. 수술 후 불편한 점도 딱히 없는 시기입니다. 바로 노출이 많은 의상을 입고자 한다면 체감상 다음 여름까지 기다리는 기분이 들 거라 아쉬운 마음이 들 수 있다 정도일 것 같아요. 여름이 딱히 비추천하는 계절은 아닙니다. 특히 휴가를 앞두고 수술하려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가슴 수술은 일상 복귀까지의 시간이 길지 않은 수술이기 때문에 여름에 받아도 여름 휴가를 가시는 데는 지장이 크게 없습니다. 수술 후 초반 며칠은 보형물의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 테이핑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어느 정도의 기간은 보정 속옷을 입어야 한다는 점에서 살짝 답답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름 날씨의 특성상 반팔이나 혹은 민소매 등을 입게 되는데 사이즈가 큰 경우라면 아무래도 가슴에 투자한 티가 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스에 따라 수술받은 가슴이 자리 잡는 시간이나 통증의 정도, 근력 운동이 가능해지는 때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수술받은 다음 날부터 비키니도 입고 다이빙도 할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좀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슴 수술은 일상생활의 복귀가 빠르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기 때문에 늦었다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이니 여름에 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망설이지 말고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요점 정리. 겨울은 기분상 불편한 점이 덜하고 연차 소진의 명분인 연말이 있어서 마음 편하게 수술하기 좋은 시기다. 여름이 되자마자 비키니를 입고 싶다면 바로 직전인 봄에 미리 준비를 하면 제일 좋다. 여름은 기분상 다소 불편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실제로 수술이 더 어렵다거나 상처가 덧난다거나 하는 부작용이 있는 점은 아니다. 선선한 가을도 수술에 좋은 시기지만 노출이 있는 옷을 원한다면 다음 여름까지 기다리는 기분이 들 수 있다. 비키니를 입고 싶은 여러분, 여름이 아닌 모든 계절이 여름을 준비할 수 있는 계절입니다. 여름이라고 해서 수술법이 달라진다거나 실제로 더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더위라는 요소를 고려해서 케어를 좀 더 꼼꼼하게 해드리기 때문에 가슴 수술을 고민 중이시라면 계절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을 통해 고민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슴 주치의 멜론 언니 김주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